근데, 콘드로이 치이두 아, 가지인데, 네. 소연골이 있고, 상어연골이 네, 네. 있어. 근데, 소연골이 네. 네. 더 좋대. 예. 요즘 또, 상어연골이 좋다고 또, 나오는 아니, 아니었고, 상어연골이. 뼈가 현차한 사람이니까. 왜냐면, 소가 사람과 같은, 그, 분, 분, 뭐? 분자수. 분자를 가지고 있대. 그거를, DNA 비슷하대. 예, 사람과, 있잖아, 네. 제일? It's taking over